자랑거리가 아닌 오히려 그 반대인 제 단점을 얘기하는 이유는 영어와 사투하는 분들과 영어권 국가로 넘어와서 생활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그마한 희망이라도 드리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제 백그라운드를 알아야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먼저 현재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려드리자면, 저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개발 업무를 하고 있고 이 업무를 한 지는 고작 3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용어도 생소한 게 많고 그걸 또 영어로 소통해야 하니까 원래부터 개발 일을 하던 친구들보다, 저보다 한참 어린 친구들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도 배우려는 자세를 갖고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써야 하는 업무 중 가장 크고 부담스러운 게 관련 부서 PM, tooling, quality, manufacturing, 그리고 GM, 도요타, 폭스바겐, 크라이슬러 등과 같은 고객사 직원들과 회의를 하면서 의사소통하는 것입니다. 백그라운드는 간단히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고가와 제 영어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도 한국의 여느 회사들처럼 매년 1월에 그 전해에 수행했던 업무에 대한 평가를 하는데, 저번 달에 그 평가 결과를 팀장과 얘기했었습니다. 팀장이 저한테 피드백을 줬는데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저희 가슴을 후벼 팠던 것은 역시나 제 영어 실력에 대한 애누리 없는 평가였습니다. 팀장이 한 말은 이랬습니다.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마라. 네가 영어를 못하는 것은 아닌데 작년보다는 나아지긴 했지만 가끔 네가 하는 표현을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 내가. 그런 피드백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받기도 했었고, 그게 아마도 네가 한국식 영어를 구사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customer와 대화할 때 실수를 할까봐 걱정돼. 그래서 이런 피드백을 주는 거야. 절대 이게 뭐 네 평가에 부정적으로 미칠 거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개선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심각하게는 받아들이지 말고. 팀장이 이 건에 대해 좀 더 장황하게 얘기했지만 핵심은 저러했습니다. 그 말은 제 영어에 콩글리시가 섞여 있어 보인다는 말이겠죠. 제 생각에는 그것보다는 제 액센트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제 가슴에 대못을 박는, 제 자존심의 손바닥만한 스크래치를 만드는 피드백이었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해가 갈수록 조금씩이라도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팀장이 보기에는 아직 멀었다고 느꼈나 보네요. 하긴 제 영어 실력이 네이티브 수준과는 거리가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그게 현실인데. 그래서 있는 그대로 겸허히 받아들이고 냉정한 평가에 부응하기 위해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 2년 연속 이 건에 대해 지적을 받았으니까 올해는 좀 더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서 내년에는 이 지적이 안 나오도록 해야겠는데, 아, 이거 만만치 않은데. 아, 그건 그렇고 이제 본격적인 고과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어와 관련된 피드백을 주고 나서 팀장이 본격적으로 제 업무 평가를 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와중에 걱정이 좀 앞섰죠. 아, 이거 내 영어 아무리 뭐 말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 영어 실력 때문에 고과 평가가 죽순 건 아닐까? 제발 그러지 않기를 뭐 하는 마음으로 네, 경청을 했었죠. 아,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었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했던가? 저희 회사에서 평가하는 항목은 대략적으로 안전과 환경 관련, 팀워크와 커뮤니케이션 능력, 리더십을 갖고 계획적으로 업무를 하는지, 지속적으로 개선하려 하고 창의적으로 일을 하는지, 내부 외부 고객과의 관계, 마지막으로 업무 효율 및 효과 등이 6개로 나뉘는데 제가 처음으로 무려 4개 항목에서 excellent를 받았고 나머지 둘은 미트한 걸로 예, 보통 수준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와, 저같이 50 다 된 아저씨가 영어로 싹 잘 하지 못하는데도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영어가 Canadian보다 약할 수밖에 없는 불리한 상황에서도 그것을 상쇄할 수 있는 저만의 강점을 부각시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이 객관적으로 증명이 된 게 아닌가 하네요. 영어는 여러 가지 기술 중 하나. 단지 그 기술의 사이즈가 다른 기술보다는 사이즈가 큰 것일 뿐이지 그냥 여러 가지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영어는 뭐 어쨌든 그 실력을 계속 향상시키기 위해서 꾸준히 연습을 해야겠죠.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 외의 자신의 강점을 살려서 인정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Volunteering. 가끔 가다가 뭐 새롭게 자기 업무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일이 발생해가지고 그거를 혹시 해볼 사람 있나? 라고 이제 팀장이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도전해 보기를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 팀장이 작년에 팀 주간 회의에서 안전과 관련하여 세이프티 팀과 함께 우리 팀의 코디네이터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물어봐서 제가 쭉 하고 한다고 했었고, 그 이유로 인해 안전 관련 항목 평가에서 excellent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항상 그냥 그 보통 수준이었거든요. 아무리 뭘 안전 수칙을 잘 지킨다 하더라도 그거 건으로 인해 excellent를 받았고, 두 번째, 근면 성실. 예, 이것은 뭐 한국인이라면 빠질 수 없는 항목이죠. 여기서도 근면 성실한 사람은 먹고 들어갑니다. 저는 진정으로 한국에서 성실하신 분들에 비하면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여기 애들에 비교해서 우위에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 덕을 톡톡히 봤었죠. 지금도 보고 있고요. 예. 세 번째로 적극성.
당장에 내가 안 해도 되는 일도 기꺼운 마음으로 보다 적극적으로 제가 맡아서 하려 했었습니다. 예. 그러다 실수하면 어쩌나 하고 주저하시는 분들 많으시리라 보는데요. 저도 여기 회사 입사한 후에 2, 3년까지는 계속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솔직히 쉽게 도전하지 못했었는데 여기는 진짜 실수에 관대하다는 것이 피부로 느껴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좋은 평가를 받게 되었던 것이죠. 또 혹자는 그러겠죠. 바쁜데야 다른 일까지 신경 쓸 겨를이 어디 있느냐. 어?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한국에서 했던 노력의 3분의 2 정도, 70% 정도만 해도 여기 업무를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일을 하더라도 거기서 조금만 더 일을 하더라도 부담이 거의 없고 오히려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본인한 그 이력에 플러스가 되는 것이죠. 일단 프로젝트를 착수하게 되면 맡은 바 최선을 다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뭐 기본이죠. 근데 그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초과 달성하게 되면 아무래도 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번째로 고객 만족. 진행 상황을 수시로 보고를 해서 뭐 그게 팀장이든 아니면 뭐 관련 부서 사람들이거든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잘 될 것 같다. 뭐 일정에 맞출 것 같다. 라고 하는 거를 알려줌으로 해서 저에 대한 신뢰감을 쌓을 수 있었고 고객들이 저희 업무에 대해서 신뢰하고 이제 신뢰를 하니까 나중에 조금 더 맡길 수 있게 되면서 그들이 이 일에 대해서는 저한테 맡긴 일에 대해서는 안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뭐 여기서 고객이라 하면 저 자신 외에 모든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죠. 외부 고객이 될 수도 있고 내부 고객, 뭐 팀장이나 팀원, 타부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뭐 협력업체 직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부 고객이라도 타부서나 팀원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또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르면 물어보십시오. 여기서는 물어보지 않고 독단적으로 일 처리를 해서 문제를 키우는 것보다는 귀찮을 정도로 질문을 하더라도 잠재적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더 협업이 돼서 숨어있는 문제도 찾을 수가 있고 그리고 더 나은 결과를 할 수가 있으니까 질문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한국에서는 질문하기가 두려운 상황이 많죠. 예, 질문했다가 뭐 야, 씨, 너 그것도 모르냐? 이렇게 쫑크를 받았던 경험이 있는데 여기서는 한 번도 제가 엉뚱한 질문을 하더라도 쫑크를 받은 적도 없고 그 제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하기 싫어하는 내색을 받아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게 질문하다 보면 뭐 영어 실력 쌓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질문을 끊임없이 해가지고 오히려 상대방 귀찮을 정도로 질문을 해라 라는 게 하나의 또 강점이고, 그리고 여섯 번째로 새로운 스킬이든 현재 갖고 있는 스킬이든 계속 향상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영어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라도 보다 더 적극적으로 다른 스킬이라도 더 쌓는데 최선을 다했고요. 한 예로 저희 회사는 NX와 CATIA라는 두 가지 CAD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기존 저희 팀 멤버들은 NX면 NX, CATIA면 CATIA만 하는 이제 멤버들 구분이 돼 있었어요. 반반. 그래서 그 친구들은 그냥 NX 하는 친구는 NX만 하고 CATIA 하는 친구는 CATIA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는 끊임없이 제가 연습, 이제 학교에서 NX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여기 팀에 와가지고 이제 CATIA라는 걸 처음 접해서 CATIA도 능숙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꾸준히 연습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현재는 NX하고 CATIA 어떤 두 개 모두 프로그램을 제가 능수능란하게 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것도 저희 팀장이 칭찬도 해주고 고과에도 좋은 피드백을 주었었죠. 일곱 번째로 인사를 잘하는 게 본인에게 이득입니다. 예. 뭐 이 기본 에티켓이긴 한데 뭐 여기서도 인사 안 하는 사람은 안 하고 그리고 저희 뭐 한국에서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인사를 하면은 진짜 적은 노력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인사를 함으로써 그리고 제가 이제 인사를 또 하라고, 적극적으로 하라고 하는 이유가 저에 대한 존재를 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저 또한 상대방과 더 친밀해질 수 있어서 향후 업무 협조에도 보탬이 되죠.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입사 초기 때 1년 반 동안 인사를 안 받는 Canadian 직원이 있었어요. 제가 매일 볼 때마다 인사를 했는데도 그러다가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인사를 하니까 1년 반 이후부터는 오히려 그분이 먼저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과도 뭐 그 이후부터 이제 더 좋은 유대관계가 형성되었죠. 그리고 여덟 번째로 존재감을 드러내라. 뭐 자신의 존재감을 억지로 과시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적어도 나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상대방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일을 잘해서 그 결과물로 평가받을 수도 있지만 더 확실한 방법은 회의 때 주눅 들지 말고 한 번이라도 의견을 내는 것입니다. 그 의견이 뭐 비록 채택되지 않더라도 그 의견이 뭐 그렇게 큰 임팩트가 있진 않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캐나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무맹랑한 의견이라도 다 존중해주거든요. 그리고 경청해주고. 아니 그럼 영어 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의견을 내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럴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좀 노력을 들여가지고 회의 주제와 안건에 대해서 미리 숙지하고 예상 질문 및 내용을 유추해서 영어로 미리 준비해서 가시면 그 회의 진행하는데 그리고 회의에 참여하는데 좀 스무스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게 많이 도움이 될 것이고 이게 처음에는 좀 피곤할 겁니다. 이게 그렇게 막 Canadian들은 안 하는 거를 저는 뭐 미리 알아보고 막 그거에 대해서 연습하고 하는 게 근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네이티브가 아니니까. 그렇게 피곤하더라도 이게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언젠가는 이거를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예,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끝으로 우리 한국에서 paperwork 많이 하잖아요. 보고서다 발표 자료 만든다 뭐 등등으로 별 쓰잘데기 없는 휘황찬란한 형식에 치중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한국에서 많이 했었는데 그 형식에 치중하는 paperwork를 저는 정말 엄청 싫어했습니다. 그걸 싫어했던 제가 paperwork를 잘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근데 한국에서는 싫어했지만 여기서는 딱 필요한 내용만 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넣고 의미가 잘 전달되도록 살짝 다듬어주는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Canadian들이 워낙에 paperwork를 안 하니까 제가 그 정도 수준인데도 인정받는 그런 스킬이 되더라고요. 뭐 한국에서는 명함도 못 내미는 실력인데 제가 상위 레벨에 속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 캐나다에서. 아니, 저희 회사에서. 그리고 paperwork를 정말 싫어했지만 한국에서 억지로라도 paperwork를 하면서 쌓아온 경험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네요. 핵심을 전달하는 paperwork 실력이 또한 영어 실력 부족을 어느 정도 커버해 주니까 잘 활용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영어가 native 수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불리한 점을 상쇄할 수 있는 제가 그 검증된 방법, 제가 써봐서 인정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무리 영어 이외의 스킬이 좋다 하더라도 캐나다를 포함한 영어권 국가에 살려면 영어 실력은 항상 향상하도록 노력해야 되는 건 잊지 마시고요. 갖고 있는 스킬에다가 영어까지 잘하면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앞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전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